구잘씨 구독자 수가 이만 팔백 명, 이만 팔천 명 정도라고 하셨잖아요.
팔천? 이만 팔천. 네.
근데 저는 이렇게 한번 질문을 여러분들에게도 던져보고 싶은데, 어, 유튜브 채널에 구독자 수가 많은 게 꼭 중요한 일일까요? 여러분들은 머릿속에서 당연히 유튜브 하면은 구독자 수도 많고 조회수도 많은 걸 떠올리실 텐데, 어, 세계적으로 굉장히 유명한 의학 저널 중에서 랜싯이라는 게 있어요.
다양하지. 음.
네.
그러니까 작년에 술 한 잔만 먹어도 건강에 안 좋다라는 연구 결과를 발표해서 화제가 되었던 의학 저널인데, 그 랜싯이라는 의학 저널에서 랜싯티비라고 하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을 합니다. 그런데 구독자 수가 구잘님보다 훨씬 적어요. 만 명 정도밖에 안 돼요.
오.
근데 랜시티비의 구독자들은 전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의사 만 명이에요.
아,
아.
네.
네. 경제력도 있겠네요.
대단하네요.
그렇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랜시티비에는 다국적 제약업체들의 굉장히 비싼 광고가 타겟팅해서 붙는 거죠.
아, 진짜요?
아, 그러네요.
네네.
와.
예.
저희도 되게 재밌는 예제가 있었는데, 저희 같은 경우에 이제 증강현실이라는 약간 핫한 테크를 하다 보니까 얼마 전에 저희가 유튜브에 처음으로 이제 컨텐츠 증강현실로 만들어진 키즈용 드라마를 올렸는데 저희가 예상한 건 아니었어요.
네.
그런데 지금 사천만 뷰가 넘었거든요.
음. 오.
저희가 어떤 걸 느꼈냐면 컨텐츠가 상당히 유니크함이 있어야 된다.
음.
그리고 지금 우리가 유튜브에 중독되어 있는 많은 사람들이 새로운 컨텐츠에 되게 목말라 있다.
음.
많이 보고 있지만 그만큼 허기라든가 이런 그, 그런 것 갈증을 많이 느끼고 있다라는 걸 갖다가 느끼게 됐어요.
네.
네.
지금까지 유튜브가 성장해온 방식은 되게 양을 늘리는 방식이었죠. 뭐 구독자 수라든가 조회수를 늘리는 방식이었는데, 그 크리에이터랑 유튜브를 연결시키는 업체가 MCN 업체잖아요.
네. 네.
근데 MCN 업체들에게 최근에 유튜브에서 요구하는 중요한 크리에이터들의 새로운 군이 무엇이냐면은 뭔가 남들이 할 수 없는 색다른 콘텐츠들을 만들어서 제공할 수 있는 그런 크리에이터들을 찾아달라고 요청을 한다는 거예요.
네.
그렇다면 그런 크리에이터들이 독자적인 채널을 만든다면은 그 채널이 자리, 자리를 잡을 때까지 supporting 계획도 유튜브에서 가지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구잘 씨가 뭐 중앙아시아라던가 아니면 러시아와 관련된 독보적인 컨텐츠를 가지고 있잖아요.
네. 네.
네.
그런 컨텐츠들을 잘 버물려서 활용을 하면은 훨씬 더 빨리 자리를 잡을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들었습니다.
네. 네, 저도 그 생각을 했어요.
네.
그 반면에 또 러시아어를 쓰는 인구가 있잖아요.
네.
아무래도 뭐 러시아뿐 아니고 구소련 국가들 다 보면은 러시아어를 쓸 줄 알거든요.
네.
그럼 제가 한국어도 소개해 줄 수 있잖아요. 그 뭐 자막을 넣든가 아니면 러시아 말로는 해서 한국어 자막 넣든가 그런 건 제가는 그럼 내 범위가 넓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네.
맞아요.
그럼 내 영상은 이제 한국 사람만 뿐 아니고 다른 나라 사람들도 볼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생각하죠.
아.
머리 쓰고 있어요. <laughs>
그 일 인 방송할 때 제가 항상 얘기하는 것은 뭐냐면 당연히 컨텐츠를 만들다 보면은 뭐 뒤에 건물도 저작물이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거리를 지금 막 찍으셨잖아요.
네.
건물 뭐 그 아버지가 만드신다는 무슨 뭐 이런 것들 다 저작물이에요. 그리고
초상권 같은 경우도 그렇죠.
어.
초상권도 될 수 있죠.
네.
그런 것을 다 저작권이라 침해라고 그러면은 오 년 이하의 징역이 있는 저작권 침해죄가 돼서 다 구자열 씨 같은 사람 다 감방에 가서 구자열 씨 같은 사람 다 감방에 가서 <laughs> 공동으로 창작하셔야죠.
네. 최고랑 몰라요.
근데.
네.